루마니아 태생으로 소설 25시를 집필한 세계적인 작가이자 사제인 콘스탄틴_비르질_게오르기우는 1974년 한국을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그가 대학교에서 강연을 했을 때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나는 25시에서 직감적으로 빛은 동방에서 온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25시를 읽은 젊은이들은 그 동방이 모택동의 중공을 의미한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작품 속에서 말한 그 동방은 당신네들의 나라 한국입니다. 이것은 인사치레로 하는 말이 아닙니다. 또한 당신네들의 마음에 들려고 과장해서 하는 말도 아닙니다.
게오르규 작가는 왜 한국을 동방의 빛이라고 생각했을까요? 게오르규 작가를 세계적인 작가로 만든 소설 25시는 2차 대전 당시 연합군에 체포되어 미군에 의해 2년간 옥살이를 한 경험을 바탕에 상상력을 더한 작품입니다. 그래서 25시의 주인공 역시 작가와 마찬가지로 루마니아 출신의 약소국 국민으로서 겪는 시대의 아픔을 겪으며 작가 역시 이를 과감없이 어두운 현실을 그대로 그려냈습니다. 그래서 게오르규 작가는 25시의 뜻을 서구 물질 문명이 초래한 인간성 부재의 상황과 폐허의 시간, 절망의 시간을 의미로 소설의 암울한 묘사와 동일하게 24시간이 지나도 영원히 다음날 아침이 오지 않고 아무도 구원해줄 수 없는 최후의 시간을 의미하며 현재의 시간을 뜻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런 그가 세계를 구할 국가로 한국을 지목한 건 한국의 홍익인간 이념 때문이었습니다.
단군은 민족의 왕이며 아버지이며 주인이다. 그가 한국 민족에게 내린 헌법은 한마디로 홍익인간이다. 가능한 많은 사람에게 복을 주는 일이다. 단군의 법은 변함없이 5,000년 동안 계속 유지되고 있다. 왜냐하면 단군의 법은 어떠한 신앙과도 모순이 되지 않는다. 그것은 모든 종교나 철학의 이상적인 형태로 최대한의 인간을 위한 최대한의 행복 또는 모든 인류를 위한 행복과 평화이다.
한국의 홍익인간 사상에 감명한 외국인은 현재에도 나타나고 있는데요. 바로 전 한양대 교수였던 팀 버드송 교수입니다. 그는 한양대 교수로 부임하여 한국에 온 뒤에 맞은 개천절에 학교 홈페이지에서 한국의 건국 정신과 단군, 홍익인간 사상을 알게 됩니다. 그는 이 정보를 알게 되자마자 홍익인간 사상이 개인에 국한된 정신이 아닌 모두를 이롭게 하는 정신이자 미래의 지침이 될 정신이라는 생각을 했다며 놀라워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순간부터 홍익인간 사상을 실천하고 세계에 알리기로 결심합니다.
저는 단순히 쓰레기를 줍는 게 아니라 제 정신을 청소하고 다른 사람들의 정신을 함께 청소하며 홍익인간의 정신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국내외로 많은 지성인들은 한국의 홍익인간 사상을 높게 평가하며 세상에 더 많이 알리기 위해 활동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정작 한국의 국회의원들은 그렇지가 않나 봅니다. 바로 여당 의원 12명이 홍익인간 이념을 교육기본법에서 삭제하는 개정안을 발의했었습니다. 과거 야당 시절 교과서에서 유관순 열사를 빼자는 여당의 과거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며 반대한 그 당이 맞나 싶을 정도인데요. 일단은 국민적 반발에 막혀 무산되었다 하지만 그 변명 역시 구차하게 느껴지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이 사건이 충격적인 것은 현재 중국이 동북공정으로 중국은 내부에서 고구려와 백제까지 자신들의 역사로 편입시켜 한반도를 지배하려는 속셈을 키우고 있습니다. 중공의 계획에 오히려 도움을 주는 홍익인간 이념 삭제 개정안은 정말 아이들과 국가를 위한 교육 개정일까요?